151번 문항입니다. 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2보다 크거나 같고 루트 nx라는 값이 3보다는 작답니다. 만족시키는 모든 x의 값의 합이 15가 됐을 때 n의 값을 구해보자 라고 했고요. nx는 자연수라고 합니다. 이 안에는 자연수가 들어갈 수밖에 없대. 자, 그럼 제일 먼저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할 거냐면 요 값을 좀 제곱해 볼 거야. 그래야 루트를 없애고 생각하기가 좀 편하겠지. 자, 제곱하면 4 되고요. 루트 없애니까 nx, 그리고 얘는 9가 될 겁니다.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x라는 값은 누가 될 수 있을 거냐면 4나 5, 6, 7, 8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난 x의 값의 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항을 n으로 나누면, 즉 nx가 4일 때는 x가 n분의 4가 될 거고요. nx가 5일 때는 x가 n분의 5가 되겠지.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본다면 x라는 값은 n분의 4, 그리고 n분의 5, n분의 6, n분의 7, 그리고 n분의 8이라는 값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요. 우리 이 친구들이 모두 통분된 상태이므로 더해 주시면 4, 5, 6, 7, 8 그때의 값이 15다라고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. 얘랑 얘랑 계산하면 10, 이렇게 계산하면 15, 20, 30, 즉 n분의 32, 15가 되겠다라고 우리 생각할 수 있겠네요. 자, 따라서 n의 값은 2다라고 문제풀이할 수 있겠습니다. 이해갈 수 있겠어요? 자, 오케이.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끝.